내가 예산이 한 2,500 있고 나한테 남들 다 타는 국산차 말고 외제차 타고 싶다고 하면 당연히 이 차 사야지.
아, exactly 진짜. <laughs> 그냥 그거. 자, 그럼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냥 일반적인 2차선 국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딱 이럴 때 이 차의 특성을 오히려 더 찾기가 쉬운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커브가 자꾸 이어지죠. 그러면 이제 컴팩트한 핸들에서 느껴지듯이 조향 느낌이 BMW처럼 칼 같은 조향 느낌이라기보다는 내가 조작하는 만큼 정확한 피드백을 주는 그런 정확한 핸들링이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런 모습에서는 이런 전륜구동 형태의 컴팩트한 세단을 잘 만드는 폭스바겐, 그리고 유럽산, 독일산 세단의 모습을 잘 살린 모습입니다. 운전하는 느낌이 재미있네요, 의외로. 그리고 이제 정차 시에 차 시동을 자동으로 꺼주는 장치가 작동을 하는데, 시동이 꺼지는 것과 시동이 걸리는 게 보통 이렇게 엔진이 작은 것들은 충격이 좀 많이 오기 마련인데 이 차는 나름 조용한 것 같아. 그렇지? 시동이 켜지는 느낌이 우리 디젤, 특히 디젤 SUV들 보면은 부르릉 하면서 떨리는데 그런 느낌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비가 지금 주유를 해버려서 연비가 리셋이 돼버렸는데 오늘 막 밟기도 하고 한번 타보고 막 연비 주행 안 해봐도 14, 15 정도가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downsizing 엔진이고 이 터보를 설치한 이 1.4 가솔린 엔진은 연비 면에서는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에서 발표한 마력이 150마력이고 토크가 25토크가 넘어가요. 그러면 이 차 크기라든지 무게에 비해서는 엔진이 모자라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인지 몰라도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거죠. 정말 잘 나갈 거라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는 못 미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행하면서 느끼기에는 충분을 떠나서 약간 상회하는 정도의 그런 출력을 보여주는 건 분명히 맞아요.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엄청 잘 나가고 좋은 그런 스포츠 주행이 가능한 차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잘 나가지 않는다라고 제가 왜 생각을 했냐면요, 차가 밟으면 속도가 많이 안 늘어나더라고요. 소리는 좀 나는 반면 속도가 빨리 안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네, 차가 생각보다 엄청 잘 나가는 차는 아니네 라고 생각해서 속도계를 보면 깜짝 놀랍니다. 그만큼 고속 주행에 안정감이 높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나는 걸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런 건 아마 이 탄탄한 핸들이라든지 아무튼 이 하체 세팅 자체가 아무래도 좀 국산차랑은 좀 달라서 그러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보면은 고속으로 주행하고 있을 때의 고속 안정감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4 터보 엔진을 달아서 주행하는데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전혀 하실 필요 없을 만큼 충분한 것 이상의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CC가 낮아서인지 아니면 사기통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엔진 소리는 조금 듣기는 싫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밟아보면, 예, 음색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엄청 소리 내는 것에 비해서 속도가 빨리 안 늘어가는 것처럼 지금 느껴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속도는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이제 가속 페달을 많이 밟았을 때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지 주행하면서 엔진음이 들어오는 정도는 아닙니다. 엔진이 그냥 idling하고 있었다라든지 이렇게 다른 차들 속도와 맞춰서 그냥 이렇게 천천히 나아갈 때는 그 음색이라는 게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한 모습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가솔린 엔진으로서의 장점을 많이 가져가 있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들리는 소리가 적어서 승차감도 더 좋게 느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7, 80km 달릴 때 어느 정도 둥실둥실 되는 그 승차감이 있죠, 지금. 네, 이런 길을 다닐 때는 승차감이 너무 좋네요. 그지? 이게 난 진짜 컴팩트 세단이라고 하니까 왜 가벼운 느낌만 계속 생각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승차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의 가장 의외의 모습은 바로 이 속도감이 별로 안 느껴진다는 거였어요. 의뢰의 좀 약간 차급이 작기 때문에 그게 많이 느껴질 걸로 예상을 해왔는데 그렇진 않은 모습입니다. 이 폭스바겐과 아우디는 할인을 많이 해주죠. 지금도 현금일 경우는 약 8%가량 정도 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 파이낸스를 이용할 경우는 거의 한 10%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제타라는 모델의 풀옵션으로 가도 한 3천만 원, 딱 3천만 원을 끊어서 차를 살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편의사항들이 거의 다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풀옵션을 3천이 안 넘어가게 차량 가격을 살 수 있다는 그 장점 때문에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다는 생각입니다. 일반적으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미만으로 차량을 구입할 예산을 책정하신 분들이 외제차 매장을 갈 일이 많이 없어요. 하지만 이 제타라는 차를 봤을 때는 차량 가격이 2천만 원대라고 하면서 그 매장을 가서 방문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죠. 폭스바겐 매장을 막상 방문해 봤더니 티구안이 보이겠죠. 이 차는 그럼 얼마예요? 하면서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아, 이 차는 이런 차에 할인했을 때 한 3천 중반 정도 합니다 하면은 그래요? 뭐 500만 원만 더 주면 티구안을 사네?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아테온도 보게 되고 파사트도 지금 새로 런칭을 했어요. 그럼 이 파사트 한 등급 올라가는데도 생각보다 예산이 많이 늘어나지 않아도 되네? 라는 그런 효과를 주겠죠. 그래서 폭스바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체적인 파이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엔트리 모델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점이 많게 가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옵션도 풍부하게 챙겨줘서 폭스바겐 그 고객들을 끌어모으는 효과를 충분히 잘 수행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약간 고속으로 가고 있고 지금 고속 커브길을 돌고 있어요. 핸들에서 주는 피드백이 너무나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믿음직해 가지고 불안한 마음이 진짜 덜합니다. 보시다시피 참 제일 의외했던 모습은 이 고속 안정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 의외의 모습들을 확인하면서 이제 와이프의 야간 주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와이프의 시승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에 앞서서 진동과 소음을 좀 확인하겠습니다.
진동은 거의 모르겠는데 발밑으로 전해지는 진동도 모르겠고.
가솔린 엔진이니까 그치? 당연히 디젤 엔진만 생각하다가.
올라가는 거는 힘이 붙이는 것 같진 않다. 오르막길 오르는 거. 근데 이 엔진 소리는 엄청 시끄럽다.
그러니까 진짜 나도 엔진 소리가 너무 듣기 안 좋더라.
붕 하는 소리가 엄청 들어오네. 오르막을 못 오르는 건 아닌데 나 터보 엔진 나 열심히 일하고 있어 하면서 <laughs> 엄청 붕 하면서 올라오네.
맞아.
근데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룸미러도 그렇고 이거 왜 이렇게 얍삽할까? 되게 좀 시야를 풍부하게 보여주진 않네.
사이드 미러랑 룸미러를 작게 만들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뭐가 있지? 너무 작게 만들었어, 나.
풍절음을 줄이려고 했나?
그럴 수도 있겠네. 맞아.
몰라. 그것까진 잘 모르겠지만 되게 사이드 미러가 엄청 날렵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 얍삽해. 되게 보이는 것도 완전 조그맣게 보여가지고.
<laughs> 맞아.
매일 들어오는 골목으로 진입했고 밝은 듯 안 밝은 듯.
이게 좀 말하기가 애매한 게 왜냐면 썬팅이 정말 짙게 돼 있더라고. 지금 창문 열어서 밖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봐봐.
오우와.
엄청 달라.
거기서 보기엔 엄청 밝아 보이는데?
이게 앞에 썬팅이 좀 짙은 것 같아. 그래서 아무래도 프로젝션 타입의 LED 등이 들어가기 때문에 밝기가 부족하진 않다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코너링 램프 켜졌네.
금방.
오, 이게 도움 된다, 코너링 램프가.
그런데도 되게 가운데로 몰려있는 느낌이야. 퍼져 보이진 않아. 그래서 이 좁은 골목길이라서 되게 조심조심 가게 되네.
맞아.
그치? 이거 봐봐. 지금 이제야 켜지네.
이제
좀 반응이 느리네.
좌우로 많이 비춰주진 않는 모습은 확실해. 자, 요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 넘어가지. <laughs> 나 차 옆으로 뒤집어질까봐. 누울까봐.
토션빔 방식이었던 것들은 다 똑같아. 한번 이게 덜썩하면서 오른쪽 타이어 쪽으로 하중이 좀 쏠리는 게 딱 느껴져.
예산이 한 2천만 원, 내가 예산이 한 2,500 있고, 나한테 남들 다 타는 국산차 말고 외제차 타고 싶다고 하면 당연히 이 차 사야지.
Exactly 진짜. <laughs> 그냥 그거 진짜. 그냥 3천만 원 더 이상 차에 돈 안 쓰고 싶은데 외차 사고 싶으면 좋은 게 5년 동안 무상으로 보증해주고 오일이랑 와이퍼랑 뭐랑 다 갈아줘.
와이프? 근데 내가 차를 좀 알아. 그래서 나는 정비도 신경 쓸 거고 관리도 그렇고 AS에 있어서 문제가 없어야 해 하면 국산차 타야지 뭐. 얘는 수리하려면 또 오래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브레이크가 이렇게 멈춘다는 거네. 그러니까 같은 힘으로 밟고 있어도 이 줄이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더라고. 자기가 조절하더라고.
담력? 담력? 이 줄이는 게 조금 열일하네. 이게 있잖아. 되게 특이한 게 이게 정차하고 있다가 출발할 때 분명 머리 뒤로 당기면 상당하거든? 근데 정차는 그러니까 이 멈추는 건 브레이크는 상당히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폭스바겐에서는 이제 엔트리 모델에 자기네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런 옵션들을 상당히 많이 집어넣은 거지. ambient light도 집어넣고, LED 등부터 시작해서 각종 생각지도 못한 그 메모리 시트도 의외로 저기 있는데 쓰기 불편하지만 어쨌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런 것들도 보면, 그리고 이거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은 여기는 안 들어가지만 이렇게 들어가거든.
맞아, 메모리.
같이 켜져. 열선이랑 통풍이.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 그냥 이런 거를 다 집어넣은 이유, 아, 옵션 때문에 외제차가 딸린다는 느낌 전혀 안 받게. 그리고 가격 생각해봐봐. 저렴하게 해준 다음에 이거 사러 폭스바겐 매장에 갔다가 이거 사겠냐고.
다른 거 사겠지?
거기 말고 500만 원만 더 주면 티구안도 보이고,
아, 티구안으로 가야겠다.
그지? 좀 돈 더 줬을 때 파사트도 보이고, 그리고 아테온도 한 좀 돈 주고, 이런 식으로 고객을 유치하는 효과는 분명히 있고, 근데 꼭 그것만이 아니고 사는 사람들이 지금 넉 달을 기다려서 산다고 하니까.
인기는 있나 보다. 근데 지금도 봐봐. 당신 지금 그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되게
근데 여기는 그나마 괜찮아. 그냥 크기가 작아서 잘 안 보이고, 거긴 아예 그냥 뭐 전혀 안 보여.
여기는 완전 그냥 사각지대야, 사각지대.
이게 미국에 수출되는 차들이 보면은 그쪽 미러가 광각 미러를 안 쓰거든.
미국은 땅덩어리가 넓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숄더 체크가 의무화돼 있는 나라라서 그쪽 그 뭐에는 신경 안 쓰는데, 그거는 오프라인에서 이제 광각 미러가 판매가 많이 될 거야.
도로도 엄청. 근데 어쨌거나 딱 예산에 맞춰서 사기에는.
그러니까 구성을 잘 해놨다 이거지.
옵션도 어쨌거나, 옵션이라기보다 어쨌거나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깡통이거든. 쉽게 말해서 깡통 모델인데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다는 게 좀 놀랍지.
진짜 당신 말이 딱 맞아. 60 넘으면 차가 좀, 물론 밑에 구르는 거 다 느껴지긴 하는데도 차가 부드럽게 가네.
어쨌든 이 폭스바겐 제타의 경우에는 2,300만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을 이용해서 외제차의 그런 문턱을 낮춘 효과를 통해 이 폭스바겐이 2021년에 상당히 많은 모델이 나올 걸 예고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객들의 시선을 이끄는 데는 분명히 성공한 모습입니다. 엔트리 모델을 최대한 많이 집어넣고 좋은 이미지를 줘서 그 사람들이 폭스바겐의 장기적인 고객이 되게 만들고 엔트리 모델을 통해서 그 경험을 주는 그런 거에 완전 충실한 그런 모델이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시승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차가 느끼기에 따라서는 좀 날카롭기도 하고 가벼운 느낌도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뒷공간도 뭐 느끼기에 따라서는 좁을 수도 있어요. 물론 트렁크는 상당히 컸습니다. 차급에 비해서. 국산차는 시승하기가 좀 까다롭지만 외제차는 시승을 하기가 좀 편하잖아요. 꼭 시승을 해보셔서 이 주행 느낌, 이 핸들링 느낌, 이 브레이크 느낌이 나한테 마음에 든다 싶을 때는 이걸 사서 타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굳이 깡통인 프리미엄을 가지 마시고요. 솔직히 300만 원 더 주고 무조건 프레스티지 모델을 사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어쨌든 외제차기도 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핸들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빠지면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항상 이제 국산차들만 리뷰해 보다가 이렇게 외제차도 한번 렌트해서 타보니 좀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우리는 자동차를 즐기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 촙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